다음으로는 지금 많은 팬분들께서 이분의 무대를 기다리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네, 어떤 분일까요? 네, 맞습니다. 이찬원 씨의 무대를 만나보기 전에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찬원 씨 무대가 마무리된 후에 불꽃놀이가 진행될 예정인데요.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서 앉아 계신 분들은 앉아 계신 상태에서 관람해 주시고 서 계신 분들께서도 그 자리에서 불꽃놀이를 관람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공연이 끝나자마자 바로 이동하지 마시고 불꽃놀이까지 관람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트롯 프린스 이찬원 씨의 무대 만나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꽃다운 날까지 보내드렸습니다. 어떻게 신나세요? 즐거우세요? 야, 저기 저 한우집에서 소고기 드시던 분들은 개 탔네. 야, 최고 명당 자리야. 야, 난 이제 봤네. 저기 위쪽에도 저기 또 우리 관객분들이 계시네. 옆쪽에 계신 여러분들 잘 보이세요? 안 보이는 사각지대가 있을 수 있으니까 내가 그쪽으로 자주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뒤쪽에 계신 여러분들도 잘 보이세요? 하지만 여러분들께는 제가 찾아갈 수가 없어요. 너무 멀어요. 자, 여러분들 올해로 10번째를 맞이한 한강 낙동강 발원지 축제. 한강의 발원지가 어딘지 아십니까? 태백시 창죽동 검룡소예요. 낙동강의 발원지가 어딘지 아십니까? 태백시 화전동 너들샘이에요. 낙동강 강바람에 치마복을 스치며 다같이 하나 둘 셋 넷 군인 가노라 아버니 소식이 오네. 큰아기 하나 둘 셋 넷 큰아기 사고이면 너가 뭐래나. 늙으신 부모님, 늙으신 부모님을 내가 모시고 다같이 에헤야 사때를 쳐라.
그 낙동강과 한강의 발원지가 바로 이 태백이에요. 자, 여러분들 전국에 시군구라고 하는 기초자치단체가 226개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4대 강이 어떤 강입니까? 한강, 낙동강, 금강, 영산강이에요. 그런데 226개 기초자치단체 안에 그 중에 무려 4대 강 중에 2개의 강이 이곳 태백에 있다는 게 얼마나 축복받은 일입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 강의 아름다움 속에, 자연 속에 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여기 계신 태백 시민 여러분들이 피부도 곱고 굉장히 아름다운 거예요. 맞죠? 자, 오늘 10번째를 맞이한 한강 낙동강 발원지 축제를 통해서 물과 우리가 하나가 되고 자연과 우리가 하나 되는, 그리고 또 그 물 속에서, 강 속에서, 그리고 자연 속에서 아름다움을 찾아가는 우리 태백 시민 여러분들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그리고 또 이제 다음 주 일요일인 8월 3일까지 축제가 이어진다고 들었는데 한강 낙동강 발원지 축제인 만큼 굉장히 다양한 워터 체험 프로그램들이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함께 즐겨주실 거죠? 감사합니다. 아우, 나 이거 <laughs> 소개한다고 목이 바짝바짝 타들어가가지고 물 한 모금만 마셔도 되겠어요? 감사합니다. 자, 다음 노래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노래는 분위기를 살짝 바꿔가지고 이번에는 잔잔한 발라드 한 곡 여러분들과 함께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노래 가운데 여러분들 최근에 정말 많이 좋아해 주시는 시절 인연이라는 곡이 있는데요. 여러분들 함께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절 인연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세 번째 노래로 시절 인연까지 여러분들께 보내드렸습니다. 글쎄요, 최근에 날씨가 굉장히 더워졌어요. 그쵸? 심지어 제가 이제 서울에서 태백을 오는데 오늘 낮에 출발할 때 서울에서 그 기온을 보니까 차에 40도가 찍히더라고요. 물론 공식적인 기온은 35도, 36도 정도 됐는데 차체의 기온이 40도가 찍힐 정도로 굉장히 더웠는데 오늘은 이거 특히 태백에 이찬원이가 올라와서 그런지 날씨가 굉장히 선선하고 괜찮죠? 무대 축제를 즐기기에 너무 좋지 않아요? 감사합니다. 자, 오늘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이번에는 다시 한번 분위기를 바꿔서 신나는 노래 여러분들과 함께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미운사내라는 노래 아십니까? 미운사내 함께 즐겨볼까요? 자, 여러분들 신나게 즐겁게 재밌게 함께 즐겨주십시오. 미운사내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미운 사내까지 여러분들과 함께했습니다. 어떻게 가까이서 보니까 괜찮던가요? 옆에 계신 여러분들도 괜찮으셨어요? 어떻게 좀 봐줄만 했어요? 내가 오늘 태백에 온다고 이발까지 하고 왔잖아. 감사합니다. 오늘 10번째를 맞이한 한강 낙동강 발원지 축제 함께해 주신 우리 시민 여러분들, 그리고 또 인근 지역민 여러분들, 그리고 또 관광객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희가 여기 오는 길에 정말 깜짝 놀랄 정도로, 제가 정말 많은 지역문화 행사를 다니는데 정말 정말 깜짝 놀랄 정도로 정말 많은 관광객분들이 오늘 이 축제에 함께해 주셨더라고요. 자, 여러분들 8월 3일까지 이어지는 한강 낙동강 발원지 축제 끝까지 많이 사랑해 주실 거죠? 태백도 많이 사랑해 주실 거죠? 자, 여러분들의 무한한 사랑과 관심을 부탁드리면서 저는 이제 마지막 곡 보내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쉬우세요? 아쉬우세요? 헤어지면 그리웠고 만나보면 시들하고 몹쓸 것 이애심사 짜자자자잔 짠! 믿는다 믿어라 변치 말자 하루가 먼저 말했던가. 자, 다같이 하 생각하면 생각사 다같이 헐! 아, 다같이 잘 있거라 부산 항구야. 미스김 하나 둘 셋 넷. 미스김도 잘 있어요. 미스리도 안녕히 온다는 기약이야. 잊을야마는 기다리는 순정만은 버리지 마라 버리지 마라. 아, 또다시 찾아오마 부산 항구야. 하나 둘 셋 넷. 눈물을 다같이 감추고 눈물을 감추고 하나 둘 셋 넷. 이슬비 맞으며 나 홀로 걷는 밤길. 다같이 하나 둘 셋 넷. 비에 젖어 슬픔에 젖어 쓰라린 가슴에 하나 둘 셋 넷. 고독이 넘쳐 넘쳐 내 야윈 가슴에 넘쳐 흐른다. 하나 둘 셋. 사랑을 팔고 사는 꽃바람 속에 하나 둘 셋 넷. 너 혼자 지키려는 다같이 순정의 등불. 홍도야. 하나 둘 셋 다같이 홍도야 울지 마라 오빠가 있다. 짜자잔 짠짠짠 아내의 다같이 나갈 길을 너는 지켜라. 너는 지켜라. 하나 둘 셋 넷. 발길을 돌리려고 다같이 바람 부는 대로 걸어도 돌아서지. 하나 둘 셋 넷. 돌아서지 않는 것은 미련인가 아쉬움인가. 가슴에 이 가슴에 하나 둘 셋 넷. 가슴에 이 가슴에 하나 둘 셋 넷. 심어준 그 사랑이 이다지도 하나 둘 셋 넷. 이다지도 깊을 줄은 나는 정말 몰랐었네. Hey hey 아, 아, 다같이 하나 둘 셋 넷. 진정 난 헤이 왜 이렇게 다 같이 하세요. 생각날까 떠난 줄을 알면서도 하나 둘 셋 넷 사랑했던 이 마음을 돌려줄 수 없나요? 처음 만나 하나 둘 셋 넷 할 처음 만나 그날처럼 당신의 고운 얼굴이 날이면 날마다 꽃처럼 피어나서 헤이 헤이 아아아 다같이 헐 오늘도 눈동자에 이슬이 맺혀지네. 헤이 청춘을 돌려다오 젊음을 다오. 하나 둘 셋 넷 헐 흐르는 내 인생의 애원이란다. 다같이 헐 못다한 그 사랑도 태산 같은데 가는 세월 막을 수는 없질 않느냐. 다같이 청춘아 내 청춘아 어딜 가느냐. 자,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해당화 피고 지는 섬마을에 하나 둘 셋 넷 철새 따라 찾아온 총각 선생님 짜리라리라리라 이어 9살 섬색시가 순정을 바쳐 다같이 사랑한 그 이름은 총각 서울의 랑가지를 마오 가지 이름.
가지를 마오 해저문 짜자잔 짠 낙동강에 황혼이 지면. 다같이 하나 둘 셋 넷. 외로운 갈대밭에 다같이 슬피우는 두견 세야 18 딸기 같은 어린 내 순정 너마저 몰라주면 나는 어쩌나. 아 그리워서 해망태우. 다같이 짜라짜짜짜짜짠. 아 그리워서 해만 태우는 한강과 낙동강. 한강 낙동강 처녀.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즐거우셨어요? 끝나고 불꽃놀이 있는 거 아시죠? 끝까지 함께 해주실 거죠? 자, 우리 시청 관계자 여러분들을 비롯해서 관계자, 우리 또 이 무대를 준비하신 분들 정말 신신당부를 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거든요. 내가 아까 잠깐 그 시간이 중간에 비어가지고 너무 일찍 와버리는 바람에 시간이 비어서 태백시청 오줌 싸려고 화장실 갔어요. 그리고 이제 소변 보고 나오는데, 이제 손 씻고 나오는데 어떤 그 손을 씻고 있는데 어떤 그 중년의 남성 두 분이 딱 들어오시더라고요. 야, 이찬원이 온다고 태백시청 공무원들 난리 났네 그러더라고요. 이찬원이가 와서 그런지 이 축제가 좋아서 그런지 아마 둘 다겠죠? 그래서 오늘 정말 많은 분들이 이곳 광장 정말 많은 분들이 메워주셨거든요. 그만큼 여러분들 정말 지도해 주시고 여기서 통제해 주시는 관계자 여러분들의 질서에 잘 따라 주셔야 돼요. 아시죠? 여러분들 아시죠? 자, 그게 우리 태백 시민 여러분들의 문화의식이고 관광객 여러분들의 문화의식인 거예요. 그쵸?
자, 여러분들 끝까지 제 노래가 이제 끝나고 나서 마지막 곡을 하고 나서 불꽃놀이까지 다 관람하시고 통제해 주시는 우리 사회자분의 질서에 잘 따라서 여러분들 퇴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랑 약속해 주실 거죠? 좋습니다. 자, 저는 그렇다면 이제 정말 마지막 곡 보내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찬원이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노래 어떤 노래입니까? 여러분들 진또배기 맞습니까? 자, 저는 그렇다면 마지막 곡 진또배기 보내드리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10회 한강 낙동강 발원지 축제 함께해 주신 우리 태백 시민 여러분들, 그리고 지역민 여러분들, 관광객 여러분들 고맙습니다.